종전선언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들의 본질을 제대로 파악하고 이들이 벌이고 있는 가짜뉴스에 대해서 우리 외교부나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서 진실을 알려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가짜뉴스 좀 틀어주시겠습니까?
일 분만 딱 더 드리겠습니다.
자, 뭐 종전선언을 하면 주한미군이 철수하고 유엔사 해체로 귀결된다. 가짜뉴스죠? 다음, 종전 북핵 폐기가 전제되지 않는. 다, 다음 돌려보세요. 예. 핵보유 인정을 하는 것이다. 종전선언과 핵보유 인정하는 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도대체 언제부터 저렇게 북한의 입장을 부풀려서 왜곡해서 대변을 해왔습니까? 북한 핵보유 인정하고 종전선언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상관이 있습니까?
뭐 직접 연관이 없다고 봅니다.
네, 전혀 상관없는 얘기입니다. 근데 저렇게 가짜뉴스를 퍼뜨립니다. 다음 돌려보시죠. 또. 북핵 해결 없이 종전선언 없다. 적대시 정책 없이 종전선언 없다. 아니, 종전선언이 돼야지 북핵 비핵화를 촉진해 나가고자 하는 것인데, 예? 종... 방해하지 마세요. 예.
우리 김, 김경협 의원님.
이 종전선언을 통해서 평화체제를 구축해 나가는 과정에서 적대시 정책도 철회하고, 적대시 정책도 철회하고 저런, 저런 문제들도 정확히 지적을 해야만이 가짜뉴스를 언제까지 가짜뉴스로 허위선동하고 이런 식으로 할 겁니까?
네. 자, 자, 잠깐만요. 자, 우리가 자, 자, 태영호 의원님.
언제까지나 이런 식으로.
자, 태영호 의원님, 우리 저 일 분만 발언해 주시죠.
예, 의사진행 발언합시다.
예.
그 오늘 이거 국감장에서 김경협 의원님이, 그것도 저는 초선입니다. 초선인데 이제 김경원, 김경협 의원님이 하는 이 행태를 보고 대단히 실망스럽습니다. 우리가 지금 국감장에 와 있는데 여기 <laughs> 이 국감장은 뭡니까? 국감이라는 것. 정부의 정책을 지금 우리가 국정감사를 하는 건데 여기 와서 야당 의원들, 야당 후보들에 대한 성토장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건요, 이거는 국감을 결국은 파행으로 몰아가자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상대 당 의원을 모욕하고 가짜뉴스를 퍼뜨린 김경협 의원이 당장 이 자리에서 사죄하지 않으면 이 국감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국감장입니까? 아니면 야당 공격 정쟁의장입니까? 입장 밝히세요.
자, 좀 우리, 우리 좀 이거를 좀 냉각을 시키는 얘기를 해주세요.
외통위가 지금까지 일 년 동안 이런 일 처음이에요.
자,
예? 김경협 의원이 여기 들어와서 오늘 이런 일 처음이에요. 예? 당장 사죄하세요. 지금 우리, 우리 국감에서 지난 일 년 동안 외통위에서, 외통위에서 이렇게
잠깐만요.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자, 자, 정회를 선포하겠습니다.
우리가 의견이 나타나서 다투긴 했어. 이, 아니, 이 세상 이런.
오늘 외교통일위원회 국정감사장에서 더불어민주당 김경협 의원이 국정감사에 대한 의문은 방기하고 종전선언에 대한 입장을 질의한다고 하면서 불현듯 태영호 의원의 사진과 우리 당 대선 주자들의 사진을 화면에 띄워놓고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있다고 원색적으로 헐뜯었다.
바로 이 사진이 오늘 김경협 의원이 국정감사장에서 저의 사진을 피피티로 화면에 띄워놓았던 그 사진입니다.
오늘 국회 외교통일위원회에서는 외교부를 상대로 종전선언과 관련한 수많은 질의와 답변이 오고 갔다. 우리 당 의원들은 정부의 북핵 폐기가 전제되지 않는 종전선언은 북핵 인정선언이 될 것이라고 했다. 그런데 김경협 의원은 그 자리에 있던 우리 당 의원들 중 오직 태영호 의원을 지칭해 이렇게 무지하고 상식 밖의 일을 저질렀다. 이 일로 현재 외교통일위원회 국정감사가 중지된 상태에 있다. 김경협 의원 본인은 국정감사를 파행으로 몰고 가놓고 사라졌다. 여당 중진 의원이라는 사람이 자신의 의견만 진실이라 주장하면서 상대편이 제기하는 주장은 무조건 가짜 뉴스라 폄하하고 그것도 상대 의원 앞에서 의원을 모욕하는 기본도 없는 행태를 보였다. 얼마나 편협하고 지엽적이고 치졸했던지 여당 의원들조차 이런 일이 일어날 줄 몰랐다고 했다. 오로지 정쟁만을 부추기며 기본적 소양마저 부재한 이런 사람이 여당 삼성 중진 국회의원, 그것도 국회 정보위원장이라니 그저 한심하기 짝이 없다. 지난 일 년간 국회 외교통일위원회에서 여야 사이에 여러 쟁점 사안들이 있었고 고성이 오간 적은 있어도 쟁점 사항을 놓고 상대 의원 사진을 화면에 띄워놓고 직접적으로 모욕을 주는 행위는 처음이다. 국회 외교통일위원회의 권위를 실추시키는 아주 몰상식한 행위이다. 오늘 외교통일위원회 국정감사장에서 더불어민주당 김경협 의원이 보인 저급하고 졸렬한 행태를 강력하게 규탄한다. 우리 당은 김경협 의원을 국회 윤리위원회에 제소할 것이다. 더불어민주당은 김경협 의원을 외교통일위원회에서 사보임시켜야 한다. 김경협 의원은 숨어있지 말고 당장 본인이 자행한 일들에 대해 국민에게 사죄하라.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일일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국민의힘 국회의원 일동. 이상입니다.